귀하의 계좌가 압류되었습니다. 처음엔 잘못 본 줄 압니다. 다시 봅니다. 그리고 심장이 쿵 내려앉습니다. 통장에 들어있던 돈, 월급, 연금, 생활비, 그냥 전부 멈춰버립니다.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전기세 자동이체 실패, 휴대폰 요금 연체, 카드값 미납, 관리비 미납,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이 있는데도 못 쓰는 상태. 이게 통장 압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설마 그런 일 없겠지. 그런데요. 이 말, 통장 묶인 분들 10명 중 9명이 똑같이 했던 말입니다. 보증 한 번 잘못 썼다가, 사업 한 번 삐끗했다가, 자식 일에 이름 한 번 올렸다가, 인생에서 한 번만 잘못 걸리면 통장은 바로 묶입니다. 그런데 만약 딱 한 통장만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안 묶이는 통장이 있다면요? 2026년 2월부터 정부가 그 통장을 진짜로 만들어줍니다. 이름은 생계비 계좌. 사람들은 쉽게 말해서 압류 안 되는 통장이라고 부릅니다. 이 통장에 들어있는 돈은 250만 원까지 어떤 빚이 있어도 어떤 압류가 들어와도 절대 못 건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이 통장이 정확히 뭔지, 누가 반드시 만들어야 하는지, 안 만들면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써먹는 건지 전부 현실적인 예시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여러분 본인만 보지 마시고 형제, 자식, 친구, 주변 어려운 분들께 꼭 보내주십시오. 이건 정보가 아니라 생존 도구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요. 나는 설마 통장 압류 같은 거랑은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일수록 꼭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통장 압류라는 건 돈이 없어서 힘든 게 아니라 돈이 있어도 못 쓰게 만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월급이 들어왔어요. 연금이 들어왔어요. 장사한 돈이 입금됐어요. 그런데 그 돈이 그날부터 단 1원도 못 꺼냅니다. 이게 진짜 무섭습니다. 카드값 자동이체? 실패. 휴대폰 요금? 연체. 전기세? 연체. 관리비? 연체. 그리고 더 큰 문제는요. 이런 게 한번 연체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빚이 아니라 생활 자체가 무너진다는 겁니다.
아, 빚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말로는 정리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빚이 있어도 하루는 살아야 하잖아요. 밥은 먹어야 하고, 약은 사야 하고, 병원은 가야 하고, 전화는 써야 하고, 집은 유지돼야 합니다. 그런데 통장 압류는요? 그 하루를 버티는 돈까지 같이 묶어버립니다. 그래서 통장이 묶이는 순간부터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진짜 끝인가? 나 오늘은 뭘로 버티지? 공과금은 어떻게 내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연쇄가 시작됩니다. 자동이체가 끊기니까 연체가 쌓이고 연체가 쌓이니까 신용이 떨어지고 신용이 떨어지니까 통장 하나 더 만들기도 어려워지고 이게 한번 들어가면요, 빠져나오기가 정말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최저 생계비는 보호된다, 이런 말이 있긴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보호를 받으려면 이미 압류를 당한 뒤에 법원에 가서 신청을 해야 했어요. 서류 준비하고 신청서 쓰고 심사 기다리고 그동안은요? 생활은 이미 엉망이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 과정에서 아예 포기해버립니다. 귀찮아서, 몰라서, 힘들어서. 정부도 이 현실을 계속 보게 된 겁니다. 빚은 갚아야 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람을 아예 숨도 못 쉬게 만들면 그건 사회가 감당해야 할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번에는 방향을 바꾼 겁니다. 사후 신청이 아니라 처음부터 자동으로 보호해주는 방식으로요. 그렇게 나온 게 바로 오늘의 핵심, 2026년 2월부터 시행되는 생계비 계좌, 쉽게 말해 정부가 만든 생존 통장입니다. 이 통장은요, 누구를 부자로 만들겠다는 제도가 아닙니다. 딱 하나, 사람이 최소한으로 살아갈 수 있는 돈만큼은 끝까지 지켜주겠다는 제도입니다. 그럼 이 생계비 계좌가 정확히 뭔지, 왜 이 통장은 안 뺏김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핵심 규칙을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생계비 계좌, 이게 도대체 뭐냐는 거죠. 이름만 들으면 뭔가 복잡할 것 같죠? 그런데 개념은 아주 단순합니다. 이 통장 안에 있는 돈은 어떤 상황에서도 일정 금액까지는 절대 압류하지 못한다. 이게 전부입니다. 이 생계비 계좌는요, 전 국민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빚이 있든 없든, 압류가 이미 들어왔든 안 들어왔든 상관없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규칙 하나, 1인당 딱 한 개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느 은행이든 됩니다.
국민은행, 농협, 신한, 우리 하나 같은 시중은행, 지방은행, 인터넷은행, 우체국까지 어디서든 하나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통장의 가장 핵심 기능. 이 통장 안의 돈은 250만 원까지 무조건 보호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빚이 있어서 압류가 들어와도 이 생계비 계좌 안에 있는 돈 250만 원까지는 법적으로 손도 못 댑니다. 채권자가 와도 못 건드리고 법적으로도 못 가져갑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예전에는요, 최저 생계비는 보호받을 수 있다는 제도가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이미 압류를 당한 다음에 법원 가서 신청해야 했습니다. 서류 내고 기다리고 승인받고 그 사이에는 생활비가 전부 막혀 있죠. 그런데 이 생계비 계좌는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미리 만들어 두기만 하면 아무 일 없어도 자동으로 보호 상태가 되는 통장. 이게 핵심입니다. 이 통장은요, 재산을 숨기는 통장이 아닙니다. 빚 안 갚는 통장도 아닙니다. 이건 딱 하나입니다. 사람이 숨은 쉬게 해주는 통장. 밥 먹으라고, 약 사 먹으라고, 전기 끊기지 말라고, 휴대폰 정지되지 말라고, 그 최소한의 선을 지켜주는 통장입니다. 그래서 이 통장은 저축 통장처럼 돈 쌓아두는 용도가 아닙니다. 생활비 통장입니다. 월급이나 연금이 들어오면 여기로 받아서 공과금 내고 카드값 일부 내고 병원비 쓰고 생활비 쓰고 그리고 또 다음 달 채워넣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 이 통장은 어려운 사람만 쓰는 통장이 아닙니다. 지금은 멀쩡한 분들도 사업하시는 분들, 대출 있는 분들, 소득이 일정하지 않은 분들은 언제든지 통장이 묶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장은요, 필요해지면 만드는 통장이 아니라 필요해지기 전에 만들어 두는 통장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아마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서 그 250만 원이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적용된다는 거야? 자, 이제부터가 이 영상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250만 원 규칙을 헷갈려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걸 이해 못하면 통장을 만들어도 제대로 못 쓰게 됩니다. 어렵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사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생계비 계좌에 200만 원이 들어있고 일반 통장에 100만 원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총 300만 원이죠? 그런데 보호 한도는 250만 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생계비 계좌에 있는 200만 원은 전부 보호. 남은 보호 한도 50만 원만큼 일반 통장에 있는 돈 중 50만 원도 추가 보호. 나머지 50만 원만 압류 대상. 이게 첫 번째 기본 구조입니다. 자, 두 번째 경우. 만약 내가 생계비 계좌에 250만 원을 꽉 채워놨다면 그 순간부터는 보호 한도를 다 써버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생계비 계좌 250만 원 전부 보호, 다른 통장들 전부 압류 대상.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그럼 그냥 이 통장에 돈 다 넣어두면 되겠네? 아닙니다. 이 통장은 저축 통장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규칙 하나 더 나옵니다. 한 달 동안 이 통장으로 들어오는 돈의 총합도 250만 원까지만 보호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이번 달에 월급 200만 원 들어오고 다른 수입 100만 원 들어오면 총 300만 원이 들어왔죠? 그런데 보호는 250만 원까지만 됩니다. 초과한 50만 원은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이 통장은요, 모아두는 통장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통장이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생활비 통장입니다. 들어오면 쓰고 비워지고 다음 달 다시 채우는 구조. 이걸 계속 반복하는 통장입니다. 그래서 이 통장을 비상금 통장이나 저축 통장처럼 쓰면 오히려 구조를 잘못 쓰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오해. 그럼 생계비 계좌에 있는 돈만 보호되는 거야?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생계비 계좌에 있는 금액, 일반 통장에서 보호받는 금액, 이 합계가 250만 원까지 보호됩니다. 그러니까 이 통장은 보호 한도를 계산하는 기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통장이 없으면 일반 통장에 있는 돈은 이 보호 구조 자체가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꼭 기준 통장으로 하나 만들어 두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겁니다. 보호 총한도 월 250만 원. 그 안에서 생계비 계좌 먼저 보호. 남으면 일반 통장 일부도 보호. 한 달 입금 총액도 250만 원 한도. 이걸 이해하셔야 이 통장을 제대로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거 나 같은 사람도 만들어야 하나? 나는 아직 괜찮은데? 그런데요. 이 통장은 이미 망한 사람을 위한 통장이 아니라 망하지 말라고 만들어둔 통장입니다. 먼저 이 통장이 무조건 필요한 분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자영업자, 소상공인 분들. 매달 수입이 일정하지 않죠. 장사 안 되는 달은 진짜 숨 막힙니다. 프리랜서, 계약직, 일용직으로 일하시는 분들. 수입이 끊기면 바로 생활이 흔들립니다. 대출 있는 분들. 요즘 대출 없는 집 찾기가 더 어렵죠. 보증 한 번이라도 서본 적 있는 분들. 이건 정말 남의 인생이 내 통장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개인회생, 워크아웃, 연체 경험 있는 분들. 이미 한 번이라도 금융사고가 있었다면 언제든 다시 묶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솔직히 말해서 만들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부류가 있습니다. 지금은 멀쩡하다고 생각하는 분들. 사람은요, 대부분 망할 줄 알고 망하지 않습니다. 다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사업 안 해. 나는 보증 안 서. 나는 빚 많지 않아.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자식 일에 이름 한 번 올라가는 순간, 가족 카드 한 번 빌려줬다가, 친구 부탁 한 번 들어줬다가, 회사 구조조정 한 번 맞았다가, 인생이 통째로 방향을 틀어버리는 경우 정말 셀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일 먼저 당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통장입니다. 집이 먼저 날아가는 게 아니라 통장이 먼저 묶입니다. 그 순간부터 사람은 빚 갚는 사람이 아니라 하루 버티는 사람이 됩니다. 이 통장은요, 빚 많은 사람 전용 통장이 아닙니다. 인생이 흔들릴 때 마지막으로 잡을 손잡이입니다. 자동차에 안전벨트 안 매는 이유가 뭡니까? 사고 안 날 것 같아서죠. 그런데 사고는 안 날 줄 알 때 납니다. 이 통장도 똑같습니다. 쓸 일 없으면 다행이고 쓸 일이 생기면 이게 사람 하나 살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통장은 불안한 사람이 만드는 통장이 아니라 책임 있는 사람이 만드는 통장입니다. 자, 이제 솔직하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볼 시간입니다. 나는 이 통장이 정말 필요 없는 사람일까? 이걸 남 얘기처럼 들으면 안 됩니다. 이 영상 보는 순간만큼은 내 얘기라고 생각하고 하나씩 체크해 보세요. 지금부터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라도 음하고 멈칫하면 그건 이미 완전히 남 얘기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지금 대출이 있습니까? 집 대출, 차 대출, 사업자 대출, 카드론, 마이너스 통장. 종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출이 하나라도 있으면 이미 통장은 위험군입니다.
두 번째, 소득이 매달 일정합니까? 월급이 매달 똑같이 나오는 분들도 요즘엔 드뭅니다. 성과급, 인센티브, 장사, 프리랜서 수입. 조금만 흔들려도 카드값, 이자, 공과금 바로 밀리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사업을 하고 있거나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사업이라는 게요, 잘 될 땐 내가 잘난 것 같고 안 될 땐 세상이 나쁜 것 같지만 결국 통장은 내 책임입니다. 네 번째, 보증, 이름 빌려주기, 카드 빌려주기. 한 번이라도 해본 적 있습니까? 이건 정말 내 인생에 남의 인생 얹는 일입니다. 다섯 번째, 통장이 한 번만 묶여도 당장 생활이 흔들립니까? 이 질문에서 그렇다면 이 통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여섯 번째, 지금은 괜찮지만 앞으로 10년, 20년 동안도 무조건 아무 일 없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까? 이 질문에 100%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자, 이제 체크해 봅시다. 위 질문 중 2개 이상 해당된다? 그러면 이 통장은요, 있으면 좋은 게 아니라 있어야 하는 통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나중에 필요하면 만들지 뭐. 그런데요, 통장은 필요해지고 나면 늦습니다. 압류가 들어온 뒤에는 이미 한 번은 당하고 나서 만드는 겁니다. 이 통장의 진짜 의미는 이겁니다. 쓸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만들어두는 통장. 보험이 그렇고 소화기가 그렇고 안전벨트가 그렇듯이 이 통장도 똑같습니다. 나는 괜찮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분일수록 사실은 제일 위험합니다. 자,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요. 그럼 이 통장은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은 뭔지 아주 현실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제일 현실적인 얘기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통장 어떻게 만드는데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복잡한 신청서, 법원, 심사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은행 가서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생계비 계좌 만들러 왔습니다. 이 한마디면 됩니다. 국민은행, 농협, 신한, 우리 하나 같은 시중은행, 지방은행, 인터넷은행, 우체국까지 어디서든 한 곳만 가서 만들 수 있습니다. 왜 한 곳만이냐? 1인당 1계좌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여러 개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은행에서 만들지는 본인이 주거래로 쓰는 은행이 제일 좋습니다. 자, 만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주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통장은 돈 숨기는 통장이 아닙니다. 간혹 이런 생각하시는 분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다 돈 다 넣어두면 되겠네? 아닙니다. 이 통장은 생활비 통장입니다. 밥값, 병원비, 공과금, 통신비, 이런 걸 쓰라고 만든 통장입니다. 두 번째, 한 달 입금 총액 250만 원 제한. 이 통장으로 들어오는 돈이 한 달 총합이 250만 원을 넘으면 초과분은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들어오면 쓰고 다시 비워지는 구조로 써야 합니다. 세 번째, 1인 한 통장 절대 여러 개 안 됩니다. 적발되면 보호 자체가 깨질 수도 있습니다. 괜히 꼼수 부리다가 진짜 필요할 때 보호 못 받는 일이 생기면 그때는 진짜 끝입니다. 네 번째, 기존 통장과 역할 분리하세요. 생계비 계좌 생활비 전용, 기존 통장 나머지 용도, 이렇게 나눠 쓰셔야 나중에 문제 생겨도 계산이 깔끔합니다. 다섯 번째, 이 통장은 비상용 안전장치입니다. 매일 들여다보면서 돈 쌓아두는 통장이 아니라 있다는 사실 자체가 보험인 통장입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한마디, 이 통장은 문제가 생기고 나서 만드는 게 아니라 문제가 생기기 전에 만들어두는 겁니다. 통장은요, 필요해지고 나면 늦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왜 이 통장을 꼭 만들어두라고 하는지, 그리고 이 제도의 진짜 의미가 뭔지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통장은요, 부자를 만들어주는 통장이 아닙니다. 인생이 한번 흔들렸을 때 바닥까지 떨어지지 않게 붙잡아주는 손잡이입니다. 우리는 보험도 소화기도 안전벨트도 사고 나면 쓰려고 미리 준비해둡니다. 사고 안 나면 제일 좋죠. 하지만 사고는 항상 준비 안 했을 때 납니다. 이 생계비 계좌도 똑같습니다. 쓸 일이 없으면 다행이고 쓸 일이 생기면 이게 사람 하나 살립니다. 통장이 한번 묶이면요, 그때부터는 빚 문제가 아니라 생활 문제가 됩니다. 밥을 어떻게 먹지? 약은 어떻게 사지? 전기세는 어떻게 내지? 전화는 언제 끊길까? 이걸 막아주는 게 이 통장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통장은 필요한 사람이 만드는 통장이 아니라 책임 있는 사람이 미리 만들어두는 통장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 여러분만 보지 마시고 주변 분들께 꼭 보내주세요. 지금은 웃으면서 볼 수 있어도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는 이 통장이 절실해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부터 이 통장은 안 뺏깁니다. 여러분 인생에 쓸 일 없는 통장이 하나 더 늘어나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